수분크림.
오, 촉촉해?
음, 음. 딱 너무 묽지도 않고 너무 끈적거리지 않고 그래서 그 중간.
음, 올해 바이비랑 처음 본다.
음, 음.
이것에 <laughs> 강요받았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오늘 찍을게.
맛있습니다.
꼭 내보내줘.
알았어. 겨울은 피지오겔로 정착하기로 했어.
너는 아무거나 발라도 피부가 좋잖아.
근데 그렇기도 하, 그, 아니, 그렇진, 아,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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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, 뭐 특별히 트러블이 나진 않는데,
<laughs> 인정. 아, 그렇기도 하고.
음.
음, 건조한 거.
건조한 거가 문제.
음. 어, 그러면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포장해. 아, 포장해 드릴까요?
음.
근데 지금 초코가 저기에다가
어우, 추워. 다시 말해줘. <laughs> 다시 말해줘. 이 앞에서 삥 뜯겨본 문여정 씨. 아우, 추워.
핸드폰 한 번만 뜯고.
핸드폰을 뜯겼다고?
아, 알, 알 뜯겼구나. 알.
아, 오야, 우리 어디로 가야 돼? 해. 의식적으로 찍어야 돼요.
왜?
안 그러면 까먹어요. 저녁 먹습니다.
보내야 돼?
아니요? 브이로그요. <laughs> 두 개만 먹네. <laughs>
아.
그러니까. 이건 먹을 겁니다. 짠. <laughs> 야. 아, 뭐야? 왜 니야?
수연이 씻어.
아, 왜 너야? 수연이를 기대했는데 너야?
수연이 씻어.
아이, 귀여워. 음.
응?
수연이 그럴 수 있어.
싫대, 저는 그 술 먹고 그런 그 느낌이 너무 싫대.
그럴 수 있지, 뭐.
야, 너 약 발라.
현아.
엄마 너 많이 먹어버렸어?
아니, 현이!
아우, 이쁘다.
귀여워. 목말랐나 봐.
사만 명.
내 브이로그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줄까?
내 얼굴 나와?
안 나오지.
그럼 상관없지.
<laughs> 다시 해봐. 아, 아니, 아닌 것 같아. 냉삼까지 찍고 오늘 편집해야지.
성실한데?
이야, 열심히 살아야지. 안 그러겠어? 아, 영현이는 <laughs> 사소한 건 신경 쓰지 않는 스타일입니다. 이걸로도 충분한 영현이.
홍조알 귀가 두 짝이라고 에어팟까지 두 짝일 필요는 없다.
그렇지.
응.
귀가 두 개지 에어팟이 두 개야? 아니. 에어팟은 하나면 되지. <laughs> 좋아.
관계없이.
뭐 뚱이네, 내 뚱, 뚱 어쩌고였는데?
왜 난 안 나오냐?
아, 추워.
야, 나 그 이름 좀 알려줘봐.
냉삼? 자세. 에이.
아니 아니, 그거 없잖아. 내가 한 적이 없거든. 응?